자, 우리 몸에서 독이 되는 내장 지방을 뺄 수 있는 방법. 자, 엄지의제왕 시청자분들 중에서 평소에 살 때문에 고민인 분들을 저희가 엄지닥터스의 솔루션을 처방해드렸습니다. 과연 어떤 문제가 있으셨는지 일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43세 이지민이라고 합니다. 작년 때쯤에도 한 10kg 정도로 뺐었는데 그러고 나서 요요가 와서 다시 본 상태로 돌아왔다가 지금은 그때보다 체중이 더 많이 나가게 된 것 같아요.
이지민 씨에게도 살에 대한 고민이 없던 시절이 있었다는데요.
아, 이거 옛날 결혼
옛날에 너무 예쁘시고 마르셨네요. 내가 결혼한다고 다이어트 이제 준비할 때여서 한 49kg?
49요? 마르셨었구나.
그때 이때는 진짜 아무 옷이나 입어도 다 <laughs> 이쁘게 나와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그때로는 다시 못 돌아갈 것 같고.
결혼 후 체중이 증가했던 이지민 씨. 반복된 요요 현상이 고민이라는데 과연 이지민 씨의 일상은 어떨까요? 오전 11시 가족들을 보내고 늦게서야 첫 끼를 챙기는 이지민 씨.
늦게 드시는 아점이구나, 아점.
어? 건강식 아닌가요?
뭐 식단은 아주 좋아 보이는데.
물에
물을?
밥을 물에 말아 먹으시네요.
우리가 이제 밥을 이제 국이나 이제 물에 말아 드시게 되면 그냥 드실 때보다 이렇게 막 후루룩 후루룩 빠르게 드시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이렇게 빠르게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이제 과식을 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.
그럼 이지민 씨의 식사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?
벌써 다 드셨어요?
역시 예상한 대로 빨리.
빨리
아유, 말아 드시니까 뭐 그냥 깔끔하게.
어느덧 저녁 시간. 식사 준비 대신 웬 가루를 꺼내는 이지민 씨.
저건 뭐예요?
이게 뭐죠?
가루인데 저거 뭐 단백질 그런 거 아니죠?
파우더인가요?
단백질 쉐이크요.
맞네.
단백질 파우더.
밤에는 그냥 간단하게 쉐이크 한 잔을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네. 감사합니다.
아, 뭐 배달. 아, 배달이.
저녁을 먹었는데 배달 음식을 또 먹는다고요?
치킨 먹자, 이리 와.
치킨.
아이를 위해서 시킨 거.
아니에요. 아이 핑계지.
아, 그렇죠. 이제 아이 주려고 한 거죠? 같이 드시는데요? 바로 같이 드시는데?
이게 참 아이가 먹고 있으면 옆에서 안 먹을 수도 없고.
먹고 나면 항상 후회를 해요. 그리고 계속 이런 걸로 반복이 되다 보니까 다시 요요가 일어나고 좌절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잘해서 살을 좀 많이 뺐으면 좋겠어요.